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아이돌 봄이가 아이돌 봄사로 바뀌면서 국가 자격증이 생기고 월급도 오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바뀌는 아이돌 봄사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아이돌 봄이라는 이름이 아이돌 봄사로 공식 변경됩니다. 이름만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자격제도가 새로 생깁니다. 지금까지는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아이돌 봄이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정식 국가자격증을 따야 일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국가자격증이 생긴다는 것은 여러분의 전문성을 국가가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전문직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민간 아이돌봄 업체들도 이제 정부에 등록해야 합니다. 지금은 개인적으로 아이를 돌봐주는 분들이 많았죠. 앞으로는 이런 분들도 모두 정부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하시는 분들의 권리도 더 잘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돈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저시급이 일만 삼백이십 원으로 오릅니다. 여기에 주휴수당과 연차수당을 더하면 시급 일만 이천구백칠십팔 원 이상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루 팔 시간 일한다고 계산하면 하루에 약 십만 원 정도입니다. 한 달에 이십 일 일하면 이백만 원 정도 되는 셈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장기근속활동수당이 새로 생깁니다. 오래 일할수록 추가 수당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일할수록 수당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대 보험도 제대로 적용됩니다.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 모두 포함입니다. 퇴직적립금도 쌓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혜택이 부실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달라집니다. 정식 직장인과 똑같은 대우를 받게 되는 겁니다. 일하다가 다치면 산재 처리도 됩니다. 아프면 병가도 쓸 수 있습니다. 연차도 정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제대로 된 직업이 되는 겁니다. 그럼 누가 아이돌 봄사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도 모두 가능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오십 대 이상 분들이 아이돌보미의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아이 키워본 경험이 있는 시니어 세대가 오히려 유리한 직업입니다. 손주 돌보듯이 남의 아이도 정성껏 돌봐주실 수 있으니까요. 자격증을 따려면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정확한 교육 시간과 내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존 아이돌보미 교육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통 사십 시간에서 팔십 시간 정도 교육을 받습니다. 영유아 발달, 안전교육, 응급처치, 놀이지도 같은 내용을 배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성실하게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자격증을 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아이돌보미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자격이 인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경력이 있는 분들을 우대하는 정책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만 괜찮으시다면 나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이돌 봄사는 정확히 어떤 일을 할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시간제 돌봄입니다. 부모님이 잠깐 외출할 때 아이를 돌봐주는 일입니다. 아이와 놀아주고 밥 먹이고 씻기고 재우는 일을 합니다. 보통 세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일합니다. 두 번째는 종일제 돌봄입니다. 부모님이 일하러 가신 동안 하루 종일 아이를 돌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이와 함께 있는 겁니다. 밥도 챙겨주고 놀이도 함께하고 낮잠도 재웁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대신 집에서 아이를 돌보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맞벌이 가정이 정말 많습니다. 아이를 믿고 맡길 곳이 부족해서 부모님들이 힘들어하십니다. 그래서 아이돌 봄사 수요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일자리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영유아를 돌보는 일이 많습니다. 생후 삼 개월부터 십이 세까지 아이들을 돌봅니다. 주로 영 세부터 칠 세까지 어린 아이들이 대상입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까운 건강가정지원센터나 아이돌봄 지원센터를 찾아가세요. 여기서 교육 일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이돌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교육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교육을 신청하고 받으세요. 교육비는 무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자체에서 지원해주기 때문입니다. 교육은 평일 낮 시간에 진행됩니다. 온라인 교육도 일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교육을 마치고 자격증을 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가자격증이 발급됩니다.
시험을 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교육 내용을 잘 듣고 복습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격증을 받으면 센터에 등록하세요. 그러면 센터에서 일자리를 연결해 줍니다. 아이를 돌봐줄 가정을 매칭해 주는 겁니다. 처음에는 경험이 쌓일 때까지 센터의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됩니다. 센터에서 정기적으로 교육도 해줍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언제든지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센터와 함께 일하는 겁니다. 실제로 아이돌 봄사로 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지만 곧 적응하신다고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젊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주 돌보는 것보다 오히려 편하다는 말씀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정해진 시간만 일하고 돈도 받으니까요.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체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아이를 안아주고 놀아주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아이를 맡기는 부모님의 요구사항을 잘 들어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연락하고 상의해야 합니다. 센터에서 이런 부분도 교육해주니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아이돌 봄사 제도 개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아이돌 봄이가 아이돌 봄사로 바뀝니다. 국가 자격증이 생기고 급여와 처우가 개선됩니다. 사대 보험과 퇴직금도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이 키워본 경험이 있는 시니어 세대에게 딱 맞는 일자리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까운 건강가정지원센터나 아이돌봄 지원센터에 문의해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기회의 해입니다. 여러분도 아이돌 봄사로 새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